평형기의 아이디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문제 잘 기억해야 됩니다. 여기에 정삼각형이 있어요. 얘가 정삼각형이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변을 연장을 합시다. 요 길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장을 합시다. 다시 한번 정삼각형 빨간 길이하고 빨간 길이는 같습니다. 이때 얘를 일 번이라고 하자. 얘를 이 번이라고 하자. 일 번과 이 번이 같은 것을 증명하시오. 자, 설명을 듣기 전에 학생들이 먼저 어, 간단한 문제니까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자, 풀어봤습니까? 자, 다시 한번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빨간 길이만큼 연장을 하자. 빨간 길이만큼 연장을 하자. 이렇게 했을 때 일 번 길이와 이 번 길이가 같은 거 증명하세요. 자, 얘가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길이하고 이 길이와 같고 요 각은 육십 도가 됩니다. 자, 이쪽을 보면요. 빨간 길이, 까만 길이죠. 이쪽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빨간 길이거든요. 여기는 빨간 거, 까만 건데 여기는 빨간 것만 있거든요. 자, 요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여기서 이렇게 연장을 해주면, 연장을 해주면 빨간 거, 까만 거, 빨간 거, 까만 게 됩니다. 그러면 요 큰 삼각형도 뭐가 되죠? 얘도 정삼각형이 되지요. 그렇죠? 자, 여기에 정삼각형이 있는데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얘하고 얘하고 같냐 물어본 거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같죠. 그렇죠? 어, 정삼각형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자, 두 번째, 다른 풀이를 또 한번 생각해 보죠. 다른 풀이입니다. 자, 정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이때 빨간 길이만큼, 빨간 길이만큼 연장을 하자. 그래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은가 증명해 봅시다. 이런 문제잖아요. 그렇죠? 자, 빨간 길이가 떨어져 있거든. 이 빨간 길이만큼 위로 이렇게 평행이동을 합시다. 평행이동.
빨간 거 길이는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어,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으니까 이 도형은 평행사변형입니다. 평행사변형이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겠죠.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이 길이도 같을 거야. 그렇죠? 그러면 요 아래쪽에 있는 도형은 뭐가 됩니까? 등변 사다리꼴이 되죠. 그리고 위에 있는 도형은 빨간 길이, 빨간 길이 평행하니까 육십 도가 되기 때문에 위에 있는 도형도 뭐가 돼요? 정삼각형이 돼요. 그렇죠? 자, 보세요. 정삼각형이 위에 있어. 그런데 아래에 등변 사다리꼴도 이렇게 딱 붙어있다 이거죠. 그렇죠? 정삼각형과 등변 사다리꼴은 좌우 대칭입니다. 좌우 대칭이니까 당연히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 문제 가지고 세 가지, 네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